청라가 좋아서 청라에 이제 제이의 고향으로 삼으시고 터전을 꾸려가는 분입니다. 아이를 아주 건강하고 튼튼하게 대학생까지 키워내신 어머니이자 또 지금 어려운 가계경제 속에서도 알뜰살뜰 살림을 꾸려나가는 주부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 여러분과 함께 청라의 이웃으로서 함께 지내고 계시는 우리 오은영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직장인 남편과 대학생 아들과 연로하신 시어머니와 함께 이 아름다운 청라에서 살고 있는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 떨리는 마음을 안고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요즘 장 보는 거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고기, 생선, 과일, 계란, 우유 등 오르지 않은 품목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장바구니에 담았다가 금액을 보고 한두 개씩 쓱 덜어내기가 일쑤입니다. 배달 음식도 외식도 가족들 모두 함께하면 식사 한 끼에 십만 원을 훌쩍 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횟수를 줄일 수밖에 없는 것은 비단 저만의 일은 아닐 것입니다. 저는 이런 고물가가 소비 심리를 위축시키고 자영업자의 위기로까지 이어진 원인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이곳에서 일 년 정도 음식업을 하다가 작년에 권리금까지 포기하며 폐업을 하, 폐업했습니다. 인건비 안, 아낀다고 혼자 시작했다가 가족들에게 패끼치고 배달 전문점으로 업종 변경해서는 프랜차이즈 업체와 배달 플랫폼 회사, 배송업체, 월세에 다 내주고 남는 건 리뷰 스트레스와 적자 스트레스, 그리고 대출금뿐이었습니다. 정말 화가 납니다. 이렇게 제 삶은, 국민의 삶은 점점 피폐해지고 있는데 내란 우두머리와 일가족, 내란 동조범들은 내가 낸, 우리가 낸 세금으로 호의호식한 걸로 모자라 정치, 경제, 문화, 외교, 민생 어느 것 하나 잘한 것 없이 이 나라를 쑥대밭으로 만들어 놓고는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래도 다행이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는 우리 이재명 후보, 위기에 강한 유능한 이재명 후보, 내란을 종식시키고 분열된 국민을 통합하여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제대로 일할 이재명 후보가 우리 옆에 있으니 말입니다. 직장인 남편이 있는 저는 이재명 후보의 근로소득세 개편에 관한 공약을 지지합니다. 작년에 역사상 처음으로 법인세보다 근로소득세가 많이 걷혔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는 월급쟁이가 봉이 돼버린 어처구니 없는 세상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형편에 맞지 않는 근로소득세 개편 꼭 관철시켜 주시기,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재명 후보는 깜냥도 되지 않는 저질인간 김문수 따위에 간신히 승리해서는 안 됩니다. 국민만 보고 가는 이재명 후보에게 모든 국민이 하나가 되어 압도적 승리를 할 수 있게 힘을 실어줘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내란 세력을 박살내고 종식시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진짜 대한민국에서 근심, 걱정 좀 돌, 덜고 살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국민을 소중히 여기는, 국민을 무서워할 줄 아는 우리 이재명 후보가 꼭 압도적 승리를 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 힘을 모읍시다. 저는 구호 한번 외치고 물러나겠습니다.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감사합니다.